51세 직장인이지만 정년 후의 삶을 준비하는 남자 김진우 부장. 그는 최근에 정년 후의 삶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던 중 특별한 기술이 없고 늘 사무직에 있던 그가 하고 싶어도 할 수 없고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고민하던 중 주식시장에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시작하고 소액으로 공부한 내용을 적용하여 주식 매매를 하고 있다. 공부한 지도 벌써 5년이 지난 후 이제 어느 정도 주식시장을 이해하고 매매하고 있으며 반찬값이나 치킨에 맥주 한 잔 정도의 수익은 늘 올리고 점차 자신감을 가지고 매매에 임하고 있다. 43세 가정주부 박서현, 때때로 알바를 지원하고 알바를 하고 뭐든 열심히 하려는 가정주부 겸 알바하는 그녀. 그녀는 남편의 벌이가 넉넉하지 않아서 알바하는 곳이 있으면 늘 많이 하려는 의욕이 강하고 조금 욕심도 강한 편이다. 어느 날 김 부장이 그녀가 알바하는 찻집에서 트레이딩을 하고 있을 때 지나가다 그 광경을 보고 관심을 갖는다. 마침 그때 그 남자는 수익을 올리고 있던 중이었다. 두 사람은 평소 눈 인사 정도는 하고 지냈으므로 그녀의 관심에 그 남자도 따로 만나 주식 투자의 매력에 대해 이야기를 해주었다. 그러자 자신의 돈을 투자할 테니 받아달라 하였으나 그 남자는 거절했다. 아직 그만한 실력이 되지 않으며 그럴 생각도 없다고 말했다. 그러자 그녀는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이라도 가르쳐달라 했다. 그는 고민하였으나 현재 관심을 가지고 있는 업종과 투자 종목을 이야기는 할 수 있지만 투자의 판단을 자기 자신이라 딱 잘라 말했다. 그리고는 서로의 삶이 바빠 한동안 연락을 하지 못하고 지내다 그녀가 갑자기 연락을 해왔다. 부장님, 저 박서연입니다. 혹시 그때 추천한 종목 기억나요? 아, 네, 그때 로봇주들 중에 로보티즈는 45,000원, 클로봇은 9,900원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 했었죠. 왜요? 네, 그때 그 말씀 듣고 소액이지만 300만 원씩 두 종목에 다 들어갔는데 그간 힘들고 어려운 점이 많아 안 보고 못 보다 있다가 오늘 보니 많이 올랐어요. 오늘 보니 로보티즈는 30만 원, 클로봇은 66,000원인데 이제 팔 때가 되었는지 물어봅니다. 아, 정말 잘하셨네요. 앞으로 오르고 내리고는 잘 몰라요. 어느 정도 만족하시면 바로 매매하셔도 됩니다. 정말 투자 잘하셨네요. 난 그때 그렇게 얘기했지만 단기적인 수익으로 마무리하고 말았는데 대단하세요. 정말 잘하셨어요. 수익을 축하드립니다. 김 부장은 진심으로 놀라워하며 말했다. 박서현 씨는 전화기 너머로 잔뜩 흥분한 목소리였다. 제가요? 그냥 그때 부장님 말씀이 왠지 모르게 믿음이 가서요. 처음에는 매일매일 확인했죠. 조금만 떨어져도 가슴이 덜컥 내려앉고 아, 괜히 했나 싶고. 근데 남편은 제가 주식하는 것도 모르고 제가 이걸로 돈을 잃으면 알바를 더 해야 한다는 생각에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잊고 지냈거든요. 솔직히 계좌를 열어보는 게 무서웠어요.
서현 씨의 목소리는 미세하게 떨렸지만 그 속에는 기쁨과 자신감이 섞여 있었다. 그러다 오늘 문득 생각이 나서 봤는데 세상에, 제가 잘못 본 줄 알았어요. 로보티즈가 30만 원, 클로봇이 6만 6천 원이라니. 진짜예요, 부장님? 이게 다 수익으로 잡힌다는 거죠? 김 부장은 머릿속으로 빠르게 서현 씨의 수익률을 계산했다. 투자 원금 600만 원 대비 엄청난 수익이었다. 네, 서현 씨 정확합니다. 주가는 그 가격이 맞아요. 정말 대단한 수익률입니다. 서현 씨는 대단한 뚝심이 있으신 거예요. 제가 드린 건 업종과 종목 이야기뿐이고 그걸 믿고 힘든 시간을 버텨낸 건 서현 씨 본인의 판단력이자 능력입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서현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래서 말인데요, 부장님. 제가 이걸 지금 다 팔아야 할까요? 남편 몰래 한 거라 이 돈으로 뭘 좀 보태고 싶은데. 아니면 더 오를 수도 있을까요? 부장님은 전문가시니까 조금만 더 조언해 주시면 안 될까요? 김 부장은 숨을 크게 내쉬었다. 바로 이 지점이 늘 그가 조심스러워하던 영역이었다. 서현 씨, 저는 전문 투자자가 아닙니다. 제가 시장을 예측할 능력은 없어요. 제가 아는 건 제가 5년 동안 공부하고 경험한 지식뿐이고 그걸로 제 반찬값 정도를 벌고 있는 일반 직장인일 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투자의 판단은 자기 자신입니다. 김 부장은 잠시 말을 끊고 단호하지만 부드러운 목소리로 이어갔다. 현재의 수익률은 이미 충분히 만족할 만한 수준입니다. 알바 몇 달을 해도 벌 수 있는 돈을 훨씬 뛰어넘을 거예요. 투자 목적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목돈이 필요하다면 지금 수익을 실현하는 게 현명합니다. 이 수익은 서현 씨의 노력으로 번 귀한 돈이니까요. 주식시장은 언제든 급변할 수 있습니다. 당장 내일 다음 주에 주가가 다시 내려가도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수익이 났을 때 그 수익을 챙기는 것 또한 훌륭한 투자 전략입니다. 박 서현 씨, 저는 앞으로 오르고 내리고는 정말 몰라요. 하지만 서현 씨가 이 정도 수익에 만족하시고 이젠 팔아도 되겠다는 확신이 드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매도하세요. 그게 가장 현명한 길입니다. 만약 조금 더 욕심을 내고 싶으시다면 처음 투자하셨던 원금만 회수하고 나머지는 수익금으로 계속 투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설령 주가가 떨어져도 원금 손실 위험은 사라지니까 마음이 훨씬 편하실 거예요. 서현 씨는 한참 동안 생각하는 듯 말이 없었다. 그녀는 지금 자신의 손에 쥐어진 금액과 눈앞에 펼쳐진 더 큰 금액의 가능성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었다. 부장님, 알겠습니다.
부장님 말씀대로 이 정도 수익도 저에게는 정말 큰 돈이에요. 남편한테 말도 못하고 알바 다니면서 눈치 봤는데 이걸로 시어머니께 용돈도 드리고 아이들 학원비에 보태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다 팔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김 부장은 박 부장은 서현 씨의 결정에 안도했다. 정말 잘 생각하셨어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다음부터는 투자하시더라도 남편분과 꼭 상의하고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마음이 편해야 좋은 결정을 할 수 있어요. 네, 부장님. 그런데 제가 사실 부장님께 드릴 말씀이 또 있어요. 서현 씨의 목소리가 다시 한번 신중해졌다. 제가 이번에 운이 좋았는지 부장님 덕분인지 큰 돈을 벌게 됐잖아요. 그래서 말인데요. 이 수익금으로 제가 부장님께 수익의 10% 정도를 감사 사례비로 드리고 싶어요. 부장님이 아니었으면 제가 이런 수익은 꿈도 못 꿨을 거예요. 부장님도 치킨에 맥주 한 잔 값 정도만 버신다고 하셨잖아요. 이건 제 진심이에요. 제발 거절하지 말아주세요. 서현 씨는 김 부장에게 예상치 못한 제안을 했다. 김 부장은 잠시 망설였다. 그가 원한 건 아니었지만 정년 후의 삶을 준비하는 그에게 꽤 큰 돈일 수도 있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타인의 자금을 운용하거나 추천에 대한 대가를 받는 것은 늘 선을 넘는 행위라고 생각해왔다. 김 부장은 단호하게 대답했다. 서현 씨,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해요. 하지만 저는 서현 씨의 돈 한 푼도 받을 수 없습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제가 추천한 종목이 떨어지거나 문제가 생기면 그 모든 책임이 저에게 올 수도 있어요. 저는 순수하게 서현 씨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었을 뿐이지 대가를 바란 게 아닙니다. 대신 서현 씨. 김 부장은 목소리에 약간의 장난기를 더했다. 제가 서현 씨가 일하는 그 찻집에 가서 트레이딩을 할 때마다 따뜻한 커피 한 잔은 공짜로 주십시오. 그리고 나중에 서현 씨가 다시 주식 공부를 시작하게 된다면 그때는 제가 아는 지식을 아낌없이 나눠드리겠습니다. 이 귀한 돈은 서현 씨와 가족을 위해 쓰세요. 그게 저에게는 가장 큰 보답입니다. 서현 씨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이내 웃음을 터뜨렸다. 부장님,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오시면 무조건 VIP 고객 대접입니다. 제가 제일 맛있는 메뉴로 대접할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부장님. 다시 연락드릴게요. 전화를 끊은 후 김 부장은 자신의 모니터를 바라보았다. 그는 서현 씨의 성공적인 투자를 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나는 고작 치킨값 정도만 버는데 서현 씨는 이 짧은 기간에 그렇게 큰 돈을 벌었구나. 물론 운이 따랐다고 하지만. 그는 5년간의 자신의 투자 일지를 펼쳐보았다. 꾸준한 수익을 내고 있지만 서현 씨처럼 단기간에 폭발적인 수익률은 아니었다. 늘 안전과 소액을 고수했기 때문이다.
서현 씨의 성공은 그에게 두 가지 질문을 던졌다. 더 과감하게 투자해야 하는가? 정년 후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더 공격적인 투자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 지식을 누군가에게 가르쳐야 하는가? 서현 씨의 사례를 통해 자신의 지식이 타인에게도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다. 혹시 은퇴 후 소액 개인 투자자 코치 같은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김 부장은 자신이 단기적인 수익으로 마무리하고 말았다고 서현 씨에게 말했던 것을 떠올렸다. 서현 씨는 매수 후 잊고 지내는 장기 투자의 뚝심을 보여줬다. 어쩌면 그에게 부족했던 것은 시간과 인내였을지도 모른다. 김 부장은 책상 위에 놓인 정년 후 계획이라는 메모를 다시 읽었다. 기술 경력 없음. 사무직 경력만 30년. 퇴직금 외월 200만 원 추가 소득 목표. 그는 펜을 들고 메모 아래에 새로운 문장을 추가했다. 주식 투자 지식을 활용하여 소규모 은퇴자 대상 재테크 강의 또는 소액 컨설팅 방안 모색. 그는 이제 단순히 치킨값을 버는 직장인이 아니라 정년 후의 삶을 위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한 예비 트레이더이자 강사로서의 자신을 상상하기 시작했다. 서현 씨의 우연한 성공은 51세 직장인 김 부장의 제2의 인생 계획의 중요한 전환점이 된 것이다. 서현 씨가 주식 매도 후 큰 수익을 얻은 지 2주가 지난 토요일 오후, 김 부장은 서현 씨가 일하는 찻집 근처의 소박하지만 정갈한 한식당에서 서현 씨를 만났다. 서현 씨가 먼저 연락하여 점심 식사를 대접하고 싶다고 간곡히 청했기 때문이다. 식당의 한 구석 조용한 자리에 앉아 서현 씨가 손수 싼 듯한 정성스러운 반찬이 담긴 보따리를 풀었다. 부장님, 별거 아니지만 제가 오늘 아침에 정성껏 만들었어요. 그냥 커피 한 잔으로는 부장님 은혜를 다 갚을 수가 없어서요. 꼭 같이 식사하고 싶었어요. 김 부장은 쑥스러워하면서도 감동받았다. 아이고, 서현 씨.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 정성이 너무 고맙네요. 제가 서현 씨 덕분에 아주 특별한 경험을 했어요. 제 지식이 누군가에게 이렇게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죠. 고마운 건 저예요. 식사를 하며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주식 이야기를 넘어 일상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 돈으로 일단 남편 몰래 빚처럼 가지고 있던 걸 조금 갚았어요. 시어머니 용돈도 드리고 아이들 겨울옷도 사주고요. 정말 오랜만에 마음 편하게 돈을 썼어요. 부장님 말씀대로 원금만 회수하고 남은 수익금은 다시 넣어둘까도 생각했는데 일단 팔고 나니 속이 시원해요. 정말 현명한 선택입니다. 원금 회수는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이제 서현 씨는 진짜 투자 경험을 가진 사람이 된 거예요. 시장을 이기는 것보다 자신을 이기는 게 더 중요하죠. 김 부장은 서현 씨가 눈앞의 이익을 탐하기보다 현실적인 만족감을 택한 모습에서 그녀의 단단한 심성을 엿보았다. 식사가 끝날 무렵 서현 씨는 고마움에 가득 찬 눈빛으로 김 부장을 바라보며 불쑥 그의 손을 잡았다. 부장님은 저에게는 정말 큰 행운이었어요. 부장님께서 제게 용기를 주신 거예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서현 씨의 손은 따뜻했고 그녀의 진심이 그대로 전해졌다. 김 부장은 잠시 당황했지만 이내 부드럽게 그녀의 손을 감싸 안았다. 이는 단순한 감사의 표현을 넘어 서로의 삶에 깊은 공감과 애정이 깃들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의지하고 격려하는 특별한 관계가 되어가고 있었다. 며칠 후 김 부장이 서현 씨가 알바하는 찻집에 가서 늘 앉는 창가 자리에 앉아 트레이딩을 하고 있을 때였다. 서현 씨는 김 부장에게 따뜻한 국화차를 가져다 주며 속삭였다. 부장님 조심하세요. 사장님이 며칠 전부터 자꾸 저한테 부장님에 대해 묻는 거예요. 저희 알바 동료한테서 제가 큰돈 벌었다는 소문이 아주 작게 난 것 같아요. 김 부장이 고개를 끄덕이기도 전에 덩치가 크고 말쑥한 정장 차림의 40대 후반 남성이 불쑥 김 부장 테이블로 다가왔다. 이 사람의 이름은 이기심 찻집 사장이다. 이 씨는 찻집의 다른 알바 동료에게서 서현 씨의 성공 스토리를 듣고 김 부장을 찾아온 터였다. 저 혹시 김 부장님 되십니까? 서현 씨에게 귀한 정보를 주셔서 큰 수익을 얻게 해주셨다는 그분 맞으신가요? 김 부장은 모니터를 덮고 이 씨를 쳐다보았다. 그의 눈빛에는 돈을 향한 강한 욕심과 성급함이 번뜩이고 있었다. 누구시죠? 그리고 서현 씨는 제게 정보를 받은 게 아니라 본인의 판단으로 투자를 한 겁니다. 이 씨는 아랑곳하지 않고 의자를 끌어당겨 김 부장 맞은편에 앉았다. 저는 이기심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운영하는 사업이 좀 어려워져서요. 서현 씨 이야기 듣고 정말 큰 용기를 얻었습니다. 저는 부장님처럼 시간 들여서 공부할 여유는 없고요. 딱 한 종목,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 하나만 알려주십시오. 제가 지금 현금 5천만 원이 있습니다. 이걸로 한 번에 만회하고 싶습니다. 이 씨는 자신의 스마트폰을 꺼내 김 부장에게 내밀었다. 이게 제 계좌고요. 제가 수수료로 수익금의 20%를 드리겠습니다. 제발 저를 좀 살려주십시오. 김 부장은 이 씨의 간절하지만 조급한 태도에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서현 씨와는 완전히 다른 투기 심리에 완전히 지배된 사람이었다. 김 부장은 단호하게 이 씨의 제안을 거절했다. 사장님, 죄송하지만 저는 남에게 종목을 추천하거나 투자 자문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돈을 받고 그런 일을 하지 않습니다. 설령 한다고 해도 사장님처럼 단기간에 큰 돈을 벌려는 욕심을 가진 분과는 절대 함께할 수 없습니다. 욕심이요? 부장님은 욕심이 없으신가요? 서현 씨도 큰 수익을 내셨지 않습니까? 저도 지금 절박해서 그러는 겁니다. 이 씨가 목소리를 높였다. 김 부장은 차분하지만 날카롭게 말했다. 서현 씨는 600만 원으로 시작했습니다. 그 돈을 잃어도 생활에 큰 지장이 없을 정도의 공부 자금이었죠. 그리고 서현 씨는 1년 전 제가 추천한 종목을 잊고 지낼 만큼의 인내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씨는 지금 5천만 원을 가지고 한 번에 만회하려 합니다. 이건 투자가 아니라 투기입니다. 이 돈을 잃으면 이 씨의 삶이 더욱 힘들어질 겁니다. 김 부장은 이 씨의 눈을 정면으로 바라보며 경고했다. 투자는 인내와 공부 그리고 본인의 책임으로 하는 것입니다. 제가 서현 씨에게 종목 이야기를 해준 것은 서현 씨가 제게 늘 따뜻한 눈빛으로 응원해 주었기 때문이지 돈을 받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지금처럼 욕심과 성급함으로 시장에 접근하시면 이 5천만 원은 물론이고 이 씨의 삶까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저는 사장님께 도움을 줄 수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주식책을 펼쳐서 5년 동안 매일 밤낮으로 공부하십시오. 그게 돈을 버는 유일한 지름길입니다. 이 씨는 얼굴이 붉어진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는 김 부장을 원망스럽게 쳐다보며 찻집 문을 나섰다. 이 씨가 사라지자 서현 씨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다가왔다. 부장님 괜찮으세요? 제가 죄송해요. 괜히 소문이 나서. 김 부장은 웃으며 서현 씨를 안심시켰다. 괜찮아요. 서현 씨 덕분에 제가 제 원칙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저는 남의 돈을 운용하거나 욕심으로 가득 찬 사람을 도울 수 없다는 것을요. 그는 따뜻한 국화차를 한 모금 마셨다. 서현 씨, 이제 서현 씨는 수익을 얻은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의 욕심을 경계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것도 아주 중요한 투자 경험이에요. 김 부장은 서현 씨의 어깨를 가볍게 토닥이며 격려했다. 서현 씨는 김 부장의 손길에서 따뜻함과 든든함을 느꼈고 이전보다 더 가까워진 그들의 관계에 미소를 지었다. 이제 두 사람에게는 주식시장의 소소한 행복과 함께 서로를 향한 따뜻한 애정까지 싹트기 시작했다. 투자 원칙 점검과 장기적인 시선에서 자신의 투자 방식 재점검이 간절하지만 찻집 사장의 잘못된 욕심을 내치고 난 다음 날 김 부장은 회사에 출근해서도 내내 복잡한 생각에 잠겼다. 서현 씨의 수익률을 다시 계산해보고 자신이 5년간 반찬값을 벌기 위해 해왔던 단기적인 매매 기록을 되돌아봤다. 로보티즈 매수 당시 45,000원. 김 부장은 5만 원대에서 수익을 실현하고 나왔다. 서현 씨는 매도 당시 30만 원.
김 부장은 책상에 머리를 기댔다. 내가 그때 왜 더 버티지 못했을까? 그는 정년 후 목표인 월 200만 원 추가 소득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치킨값에 만족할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시선을 가져야 함을 깨달았다. 서현 씨는 시간과 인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시장을 이겼다. 반면 자신은 매일 차트와 씨름하며 소중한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었다. 김 부장은 자신의 투자 원칙에 새로운 조항을 추가했다. 치킨값 포트폴리오 생활 자금 확보를 위해 현금 1천만 원 규모 유지. 은퇴 준비 포트폴리오 5년 이상 내다볼 수 있는 성장 업종 로봇, AI, 바이오 등의 투자. 최소 5년간 계좌 미확인 원칙. 그는 즉시 자신의 계좌 중 일부를 정리하여 은퇴 준비 포트폴리오를 위한 시드머니를 마련했다. 그는 서현 씨에게 처음 추천했던 종목들처럼 미래 성장성이 명확한 두 종목에 분산 투자하고 HTSHOME trading 시스템 화면에서 해당 계좌를 완전히 숨겨버렸다. 그로부터 며칠 후 김 부장은 퇴근 후 서현 씨가 일하는 찻집에 들렀다. 서현 씨는 그를 보자마자 반가워하며 VIP 고객 대접이라며 가장 아늑한 자리에 안내했다. 부장님, 요즘 표정이 더 밝아지신 것 같아요. 회사에서 좋은 일 있으셨어요? 국화차를 내려놓으며 물었다. 김 부장은 미소 지었다. 네, 서현 씨 덕분이죠. 서현 씨의 성공을 보고 제 투자 방식을 완전히 바꿨어요. 치킨값만 벌지 않고 이제는 제2의 인생을 위한 장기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새로운 은퇴 준비 포트폴리오 이야기를 해주었다. 박 씨는 그의 용기 있는 결정에 감탄했다. 역시 부장님은 멋지세요. 저는 이제 부장님 덕분에 번 돈으로 남편과 아이들에게 당당해질 수 있었어요. 이제 남편에게 주식 이야기를 조금씩 꺼내볼 생각이에요. 두 사람은 주식 이야기를 끝내고 서로의 사적인 삶에 대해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었다. 서현 씨는 남편의 사업 부진으로 인한 가정의 어려움과 알바를 통해 느끼는 고단함을 털어놓았고, 김 부장은 정년을 앞둔 50대의 불안감과 홀로 외롭게 투자 공부를 해왔던 지난 5년의 외로움을 이야기했다. 대화가 깊어지자 박 씨는 자신도 모르게 테이블 아래로 손을 뻗어 김 부장의 손을 잡았다. 이번에는 김 부장도 당황하지 않고 따뜻하게 마주 잡았다. 부장님, 부장님은 제게 재산을 불려주신 은인일 뿐만 아니라 외로운 세상에서 저를 이해해주는 유일한 분 같아요. 박 씨가 속삭였다. 김 부장은 박 씨의 손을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대답했다. 서현 씨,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덕분에 제 오랜 고민의 해답을 찾았어요. 고맙습니다. 두 사람은 손을 맞잡은 채 서로의 눈빛 속에서 깊은 위로와 애정을 확인했다. 찻집의 은은한 조명 아래 중년의 두 남녀는 고단한 현실 속에서 찾은 소소한 행복과 새로운 희망을 조심스럽게 키워나가기 시작했다.